더불어민주당 김진표 의원의 스물여덟 분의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.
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 외 스물여덟 분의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.
이철우 경북도지사님, 김영록 전남도지사님 외 광역시도 의장님과 교육감님 열네 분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.
홍성용 서울시 의원님 외 시도의원 스물다섯 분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.
박상돈 천안시장님 외 서른여덟 분의 시군구 지자체 단체장 및 의회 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.
문화예술계, 체육계, 경제계, 교육계, 언론계 등 삼백육십칠 분의 인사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.
축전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